기름 보일러 폐열을 재활용하기 위해서 만드는 장치인데, 지난번에 처음 했을 때 심각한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올린 거예요. 다시 만들어 가지고 좀 자세히 혹시라도 필요하시다면 자세히 봐주세요. 콘센트인데, 이 콘센트는 보일러가 돌아갈 때만 자동으로 전기가 와요. 그래서 얘하고 얘가 선풍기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. 얘는 뭐냐 하면 저 바깥에 팬이 달려 있어요. 이겁니다. 이거. 얘가 이제 보일러 돌아갈 때만 작동을 하죠. 여기에 전기가 보일러 돌아갈 때만 공급되니까. 그리고 얘는 뭐냐 하면 선풍기를 왜 돌리냐, 이렇게까지 길게 연통을 뺐는데도 밖으로 나가는 열이 아직도 뜨거워요. 그래서 저걸 돌리면 얘가 식어요. 식으면 그 열이 어디에 있습니까? 다 이 안에 있겠죠. 그래서 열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선풍기도 역시 같이, 보일러 돌아가면 선풍기도 같이 돌아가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왜 이 장치를 했냐 하면은요, 기름 보일러, 석유를 떼는데 왜 보일러를 떼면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죠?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다 물이잖아요. 이거 만든 지 뭐야? 이거 만든 지 아직 보름도 안 됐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물이 많아요. 여기 사실 보일러가 이게 지금 저 옆집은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데 우리 집은 보일러 안 돌아가요. 그런데 다른 집 돌아가도 그렇게 많이 돌아가면 물 이거 내가 볼 때 일주일도 안 되면 한 통씩 찰 것 같아요. 이 정도라면. 우리 집은 열 효율이나 보온 효과가 좋아서 그런지 실내 온도 20도 맞춰놨는데 낮에는 안 돌아가요. 거의 밤에만 잠깐 잠깐 돌아가요. 이게 또 효과가 굉장히 커요. 이 열을 여기다가 보관해 놓으니까 안에 실내에 보온 효과가 엄청 좋아가지고 보일러 여기 나는 거의 뭐 밤중에 외에는 안 돌아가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게 이거예요.
이거요, 이거. 그 바깥에 선풍기랑 그 공기 빼는 후황이랑 팬이죠, 팬. 연통 끝에 붙어 있는 거. 그거를 얘가 이거 돌아갈 때, 얘가 작동할 때 자동으로 전기를 연결해 주는 릴레이예요. 그래서 얘가 돌아갈 때만 돌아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죠. 자꾸만 이게 내가 이런 거 촬영하는 게 별 기술이 없어서 시행착오가 자꾸 생기니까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럽니다. 다 됐나? 설명 다 됐나 모르겠네. 다시 한번 볼게요. 연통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나가는 거고, 예, 그 다음에 물은 밑에 고이는 거고, 선풍기는 얘들을 식히지 않으면 뜨거운 열이 그냥 밖으로 나가니까 하나라도 밖으로 놓치지 않으려고 얘를 선풍기가 돌아가면 이게 식어가지고 여긴 손을 댈 수 없이 뜨거워요. 근데 이거는 차갑더라고요. 그러니까 선풍기가 빨리 식혀줘서 그렇게 되는 거겠죠. 그래서 그 선풍기가 식혀주는 그 열은 이 안에 있겠죠. 뭐 어떡하겠습니까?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